아, 이걸 뭐라는 거야? 고소인 측 고소 취지. 고소인은 피의자 박, 조, 배 함께 방송을 하던 와중에 피의자 배성욱이 존재하지도 않은 동영상 고소인의 피해자 팬티를 입고 있는 모습을 촬영하여 유포한 동영상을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다면서 방송에서 말을 하였고, 고소인의 유튜브 활동명 한 언급하며 피해자가 찍은 사실도 없는데 영상이 있다는 식으로 허위사실 유포하여 명예를 훼손당했다고 주장한다. 어떡하라고 이걸 왜 올렸어 이걸? 어? 어? 피의자 고소인이 위 동영상을 촬영하여 조땡땡 채똥에게 전송하였고, 최종미가 피의자에게 동영상을 보내주어, 어? 최종미가 제3자 아니야, 그지? 제3자 피의자의 동영상을 보내주어 그 영상을 컴퓨터에 보관하고 있었던 사실이 맞지만 컴퓨터 바이러스로 인해 하드웨어를 재설치하면서, 아, 하드웨어 재설치한 거야 또? 컴퓨터에 저장된 모든 파일이 삭제되어 해당 동영상을 확인할 수 없으며 고소인의 이름 및 유튜브 활동명 푸른하늘도 언급하지 않아 특정성이 없다고 주장한다. 어? 고소인은 유튜브 활동명 하늘이를 언급하였기 때문에 고소인을 특정하였다고 주장하지만 위 활동명은 고소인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게 아닌 유튜브자로 시청자로서 활동하는 이름으로 그 외에 고소인을 특정할 만한 정보가 없고 고소인의 제출한 녹취록에도 피의자 백땡땡이 고소인을 특정하였다고 볼 수 없다. 야, 이 사람아, 이 조사관하고 수사관하고 내가 통화했는데, 어? 여기서 이 사실이, 불송친한 게 특정성이 없어서, 어? 특정성이 뭐야? 공영성, 비방성, 특정성 아니야. 3대를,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고소가, 혐의로 넘어갈 거 아니야. 근데 특정성이 없다고 해서 불송치했다는 거를 이거 왜 올리고 있어, 이거를. 어? 아, 답답하다, 진짜 답답해. 어? 뭐 8월 초잖아. 8월 초에 뭐 어떤 일이 있을 거라고 하잖아. 그지? 8월 초에 뭐 하면은 이쪽 저쪽 저쪽 해가지고, 뭔가 있을 거야. 아우, 뭐 쩐주 유튜브, 쩐주가 방송을 켜야 거기서 채팅을 연락에 칠 텐데 채팅도 못 치고 죽같이 지금, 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 시대방에 대해서 뭔 말을 해야 되는데 말도 못하겠고, 어? 그럼 뻥친 거네? 하드웨어를 재설치하면서 컴퓨터 저장된 모든 파일을 삭제되어, 어? 이 주장은 명백한 오류예요. 근거는 하드웨어를 재설치한다는 것이 하드디스크 모두 저장장치이고 이걸 재설치한다는 게 기계적 하드웨어를 재설치한다는 것이고 그럼 기존 저장장치는 어디에든 보존돼 있다는 것이죠. 아, 그걸 파기할 리가 없죠.
8, 9행 부분이 오류다. 그럼 저 알아야지. 그러니까 수사관이 여기 뭐야? 오류야? 그럼 수사관이 잘못 듣고서 뭐 얘기한 거야? 거짓말 시켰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아니, 그게 말이 안 돼. 어차피 다 뭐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예. 그런까지도 뭐. 아니, 월요일날 오산경찰서에, 조판이하고 600원하고 같이 가가지고 딱 했는데, 하루 만에 뭐, 저게 뭐, 하드웨어를 교체를 하고, 뭐, 고장나서 뭐 어쩌저, 파손돼서 어쩌저쩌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서 그 다음날 10시부터 준다, 12시에 준다, 뭐, 1시 반에 준다, 마지막에 뭐 4시인가 뭔가 그때까지 기다려본다, 막 그러고 있다가 변호사 사무실인가 어디 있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아마 컴퓨터도 했죠. 컴퓨터도 했죠. 컴퓨터 했습니다. 그때도. 그때 뭐 얼마나 많은, 그때 뭐뭐 했더라? 엄청 많은 거 했지. <clears throat> 아, 최용호 형님도 어서 오세요. 여기 있잖아. A, H, S, S, D 포렌식. 어? 이거 아니야? 어? A90 한 대. 이게 두 번째, 이거 A90하고 X2가 수원, 오디하고 해오름 거고, 어? 수원에서 40만원인가 들여서 한 번 하고, 어? 하고, 뭐 V50, 뭐 G8, 뭐 S7은 뭐 직건지 뭔지 뭐 이거 뭐 두 번이 돼 있고, 뭐 35만원 뭐 어쩌죠. 그랜드 맥스는 뭐야? SM. 또 이것도 휴대폰이야? 휴대폰이 왜 이렇게 많아? HDD. 어? 이거 SSD 포렌식이 그거 아닙니까? 어? SSD? 250만원. 이것도 옛날에 뭐 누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이것도 뭐 이거는 동영상 같은 게 나올 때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뭐가 나오면은, 250만원 내가 찾고자 하는 영상이 나왔을 때 뭐 이 뭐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이거 하여튼 나오면 내가 만약에 어떤 동영상을 찾아 그게 나왔을 때, 이 정도의 금액을 어떻게 지불한다 뭐 이게 되는데 이거 뭐 나왔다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얼마 전에, 동영상 나왔다고, 그 10만원, 10만원, 띵 까먹은 놈, 허리 꺾어볼라 그거 했던 거 아니야? 어? 진짜, 아유, 우리나라 수사관도 진짜 답답해. 에? 있어 다. 여기에 또 뭐 색다른 거 또 하나 하고, 뭐, 색다른 거 이거 뭐야 이거? G80인가 30만원 주고 또 하고, 어?
이 정도면 씨발 여기 이 업체 압수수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랬더니 뭐 이게 뭐 이런 거, 어? 뭐야 이거 도대체? 어? 전라나 전자세금계산서. 아니 여기에는 500만원 돼 있고 거래명세서에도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어? 난 이렇게 안 쓰거든. 거래명세서 같은 경우도 딱 해가지고, 이렇게 454만 5천원에 세액 딱 그래가지고 500만원 맞추는 건데 얘네들은 뭐 어떻게 이렇게 맞춰? 어? 얘네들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싹 이거 금액이 틀린 거 아니야? 여기에 분명히 있잖아 세액이. 어? 아 내가 뭐 얘가 이 사람들한테 거짓말 시키는 겁니까? 여기 자체에 A90, 어? 어? 세액 포함 이렇게 쓰는 데가 있나? 난 이렇게 안 써주는데. 공급가액 해가지고 뭐 딱딱딱딱딱딱 해가지고 아구 맞춘 거 아니야? 그냥 아구? 어? 거래명세서 아구 맞춰놓는 거 아니야? 500만원? 500만원 맞추려고 아구를 맞춰놓으니까, 어? 맞춰야 되니까 이거 갖다가 싹 이제 뭐, 어? 이거 뭐야 이게? 데이터 및 복구 및 디지털 포렌식 7개, 어? 공급가액 400, 500만원 맞춰야 되거든. 500만원을. 어? 500만원 맞춰야 되니까. 어? 그럼 뭐 가게 업체마다 틀리겠지만은 난 이렇게 안 하는데. 이거 한 거 아니야 이거. 수원에서 오디하고, 해오름 거 20만원 들여서 했던 거, 어? 이거를 또 50만원 들이고 다시 한 번 더 하고, 어? 참 진짜 뭐 이거 사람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진짜, 어? 아니 뭐 휴대폰 하나에 포렌식을 몇 번씩 하고 있어? 어? 라트가 600에서 700 들었대. 600에서 700. 200짜리 세대라고? 또 어디 가서 어줍잖게 물어서 궁색한 그림 그려가며 변명하지 마셔요. 핸드폰은 내부 메모리 디스크 저장 장치를 교환 못하니 원래 것이 겠죠. 10만원 띵가먹은 놈 영우 오빠 얘기한 거예요. 첫창 조사 내용은 무과장님 컴퓨터 이야기였을 것이에요. <clears throat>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영상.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이 영상을, 어? 아 우리 참 무배님 진짜 열일하시네 열일해. 어? 이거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어? 어디 갔어?
씨발놈이. 야, 너 무신이하고 통화했잖아, 씨발마. 나한테 며칠날 그 다음날 뭐야, 후원날 다음날 전화와서 무신이가 너 나한테 뭐라 했어? 무신이 양아치네. 개새끼. 아니, 확 접어볼란 게.
어디?
대전 그 있어 이거.
아니, 어디 적어보려?
그걸 내려. 소리를 접어본다고 씨발놈 확 똑바로 해, 개새끼 양아치 새끼야.
예. 여기서 마지막 하고 끊자고 형님. 상처받을 사람 누구? 어떤?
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할게요.
예, 예. 제가 할게요.
자, 자.
이거 아니야? 어? 이거 나왔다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어? 아, 진짜 쓰러지겠다 야. 야, <clears throat> 내가 아는 분이, 어? 내가 아는 분이, 야, 어? 데이터 복구 1테라 하드, 정밀 복구 50만원, 외장 하드 구입 2테라 외장 하드, 어? 복구 데이터를 외장 하드 2테라 바이트에, 옮기느라 2테라 외장 하드 구입 비용까지 포함돼서 72만원인가 들었다는데, 도대체 무슨 뭐가 어떻게 됐는데 이게 뭐, 견적서가 250짜리는 도대체 뭐야? 어? 250짜리는, 어? 250짜리 견적서는 어디서 나온 거야? 어? 하여튼 한번 나중에 지켜보면 된다잉. 나중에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가. 뭐 내가 니네 뭐 이거 영수증 있잖아. 영수증 이렇게 한 것도 그냥 가만히 내비둘지 않을 거야. 응? 나중에 봐. 어떤 식으로 이게 들어갈지. 어? 어? 나중에 보면 돼. 어? 이걸 뭐 내가 뭐 니네가 뭐 포렌식 뭐 영수증을 제출해가지고 어쩌저쩌 했다고 뭐 수사관들이 뭐 어쩌저쩌 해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지나가서 쓱 하려고 내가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지 아니야. 나중에 보면 돼. 어떻게 가나 이게. 나중에 막, 어? 나중에. 아니 말도 안 돼. 뭐 휴대폰을 뭐 포렌식을 뭐 두 개씩 하고 뭐 20만원 포렌식 휴대폰 포렌식 하는데 하나가 처음에는 20만원이었다가 두 번째는 60만원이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아니 처음에 수원에 살 때는 20만원이야. 근데 딴 데서 하니까 60만원이 돼. 어? 참 진짜 뭐. 나는 모른다. 니는 아나? 모과장님 이렇게 무서운 분인 줄 몰랐네요. 아니 뭐 내가 가만히 뭐 이거 뭐 포렌식 영수증 뭐 얘기 안 하고 있으니까는 뭐 나중에 뭐 이거 갖다가 끝나가지고 뭐 처벌받고 뭐 동영상 어떤 얘기 돼서 뭐 이렇게 돼서 끝나. 야, 나 그런 놈 아니야. 나도 이거 좀 이렇게 아기 받치면 니네들도 마찬가지겠지. 어떻게든 나 처벌시키려고 노력하겠지만 나 또한 마찬가지야. 니네 너 얼마 전에 뭐 있잖아 그거 닉조사 막 할 때 내 영상 3개 짜집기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는 다이렉트 하나씩 해가지고 들어갈 거야. 알아?
니네도 고소해. 니네도 고소하라고. 누가 더 꽂히냐 한번 보자고. 누가 더 꽂히느냐. 어? 이것들이 뭐 내가 뭐 대충 얘기 안 하고 있으니까는 뭐, 얘는 띨띨하니까는 뭐 잘 못하나 본데, 뭐를 해야 되는 거는 안다고 내가. 뭐를. 니네들이 나를 괴롭히고 내 와이프를 괴롭히고 나를 응원하는 시청자분들을 이 시대방에서 있는 게, 괴롭게 만드는 니네 악의적으로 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한 보답은 내가 해줘야지. 그렇게 하고, 스패너까지 음성 변조해졌다는 이유 하나로, 음성 변조해졌다는 이유 하나로 고소까지 하는 니네들의 악랄한 수법, 거기에다 내가 갚아줘야지. 아유, 야유, 니네 나 잘못 봤어야. 나 그런 놈 아니야. 어? 처절하게, 분석해서, 진짜 여러 가지 한다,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아니, 나는 궁금한 게, 만약에 지들이 억울하고 그러면은 경찰한테 의뢰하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경찰에서 해주는 거 아닌가? 어? 어? 경찰에서 안 해줘요? 어? 아니, 내가 뭐를 받아갖고 있어. 했다가 뭐 했다가 내가 억울하면은, 이거 경찰한테 이것 좀 포렌식 좀 해주세요. 이게 좀, 여기에 중요한 게 있는데 안 나왔습니다. 이거 좀 밝혀주세요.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참나, 진짜. 누구 바보라는 거야, 사람들을? 그 수사관도 그러더라고. 아니, 과학수사대가 더 잘하는데 다른 업체한테 왜 맡기냐는 거. 하여튼 그런 얘기 하신 분도 있었어. 어? 아, 이거를 뭐 600, 700씩 들여가지고 업체한테 가가지고 뭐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있는 건 누가 인정을 해줘? 그런 거 갖다가, 어?